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8년차 코인 트레이더 김이나 오늘도 인사드립니다. 오늘 10월 22일 수요일, 자, 우리 오픈렛저 종목 함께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바로 오늘 전일 대비 무려 약 5% 가까이가 급등하여 현재 지금 500원대 후반에서 600원대까지도 달려주면서 큰 관심받고 있는 모습 보실 수 있는데요. 제가 좋은 정보 전해드리고자 영상 급하게 제작하게 됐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야 후회 없으실 것 같습니다. 자, 우선 본격적으로 이야기 시작하기 전에 바로 이 오픈렛저 대체 어떤 종목이길래 이렇게 상장과 동시에 거래량이 몰리고 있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자, 우선 지난 9월 10일 이 오픈레저는 업비트에 새롭게 상장되었고요. 바로 이 오픈레저는 인공지능을 위한 블록체인 플랫폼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커뮤니티가 소유한 데이터를 활용해서 특화된 AI 모델을 개발 및 배포하며 그 과정에서 on-chain에서 추적할 수 있도록 설계된 프로젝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쯤에서 오픈레저의 강점 나와주는데요. 기존의 AI 산업에서는 고품질 데이터는 기업 내부에 갇혀져서 기여자들이 제대로 보상받지 못하는 문제가 존재했었습니다. 하지만 오픈레저는 투명한 데이터 출처 증명과 기업 보상 시스템을 내세워 아주 주목받는 토큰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저 김이나 또한 단기적으로는 이러한 가격 조정 나타날 수 있겠지만 중장기적인 측면에서는 아주 기대가 되는 종목이 바로 이 오픈렛저 되시겠습니다. 자, 아무튼 이 오픈렛저 최근에 상장되었죠. 그래서 우리 일반인분들은 사실 흐름을 읽기가 좀 어려우실 텐데요. 어느 타이밍에 들어가야 하는지 많이들 머리 아파하실 것 같습니다. 어쨌든 여러분 이것만 알아주시면 되고요. 크게 걱정하실 필요 없다는 말씀드립니다. 8년차 코인 트레이더인 저 김이나와 함께 매매 타이밍만 잘 잡아가신다면 누구보다 좀 빠르고 매끄럽게 손익 실현하실 수 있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그 매매 타이밍은 어떻게 하느냐? 영상 끝까지 따라오시면 아실 텐데요. 제가 여러분들께 지금부터 꿀정보 바로 보여드릴 테니까 잘 따라오시고요. 기회는 누구에게나 오지만 그걸 잡느냐 놓치느냐에 따라 인생이 바뀔 수 있다는 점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니까 꼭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본격적인 매매 타점 말씀드리기 전에, 자, 이미 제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는 이 코인 시장의 up down 랠리, 이 고래가 개입되어 있을 가능성이 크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자, 그럼 대체 이 고래란 무엇일까? 고래는 비트코인 등 암호화폐를 수천 개 이상 보유한 투자자로 이른바 큰손이라는 거 다들 아실 겁니다. 자, 바로 이 고래들의 움직임에 저희 새우들이 등이 터지는 건데요. 자, 그럼 대체 언제 어디에서 매매점을 잡아야 발빠르게 수익을 볼 수 있느냐? 저 김이나가 영상에서 바로 명쾌하게 정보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제가 이렇게 저희 구독자분들만 참여하실 수 있는 무료 텔레그램방 운영 중인데요. 이 방에서는 글로벌 주요 뉴스, 그리고 실시간 코인 시황 등 시장 분위기를 읽어드리는 건 물론이고, 나는 코인 기초부터 다지기는 좀 어려워서 싫고, 그래서 어느 타이밍에 사고 팔아야 하는지가 궁금하다 하는 분들을 위해서 핵심적인 매매 타점을 좀 콕 집어드리는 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실제로 나갔던 매매 타점 자료 잠깐 보고 넘어가실 텐데요. 4월 6일 코인 진입 추천 아더코인 종목이었고요. 60원대에 들어가서 200원대까지 무려 200% 이상 수익 내신 자료 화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7월 5일 테조스코인 종목이었고요. 720원 이하라고 되어 있는데 실제로 600원대에 매매 들어가서 1,400원대까지 100% 이상 수익 내신 자료 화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게 과연 제가 모두 감으로 그냥 찍어 맞춘 걸까요? 저는 결과로 승부를 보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정보방 입장하시면요, 이렇게 그날의 이슈들 그리고 저 김이나는 실제로 어떤 종목 관심 있게 보고 있는지 전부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없이 그냥 들어오셔서 정보만 쏙쏙 뽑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제 개인 번호입니다. 235 하나번에 3412번으로 문자 코인 남겨주시면 되고요. 자, 일단 절대 금전 요구 및 강요 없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다른 정보방에 들어가셨는데 금전을 요구한다면 거기는 거르시면 됩니다. 그 간절한 마음을 이용해서 등쳐먹으려는 사기꾼인 거거든요. 자, 아래 번호로 235 하나에 3412번으로 코인 전송해 주시면 무조건 무료로 텔레그램방 선착 초대해드리고 있으니까 좀 발빠르게 들어오셔서 정보 얻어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자료 하나 더 보시고 넘어가겠습니다. 이건 제가 최근에 구독자에게서 받은 연락인데요. 60대 주부분이셨는데 남편 몰래 대출받아서 투자를 했다가 계좌가 반에 반토막이 나서 너무 힘들다고 도와달라 연락이 왔거든요. 텍스트에서부터 정말 간절함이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기존에 물려있는 종목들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대응법 알려드리고 매매 타점도 찝어드리면서 바로 한 달 뒤 받은 연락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제 아시겠나요? 요즘같이 좋은 시대에 굳이 혼자 고군분투하실 필요는 없다는 얘기예요. 코인 파는 세력, 곧 고래들이 움직이는 그런 좀 짜고 친 고스톱 같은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투자 전문가의 의견을 바탕으로 정확한 타이밍에 매수 매도를 하는 게 핵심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텔레그램 방의 인원이 좀 빠르게 차고 있어서 벌써 네 번째 방을 만들었기 때문에 관리가 좀 힘든 상황이라서 저희 당분간은 매일 선착순으로 100분까지만 매일 초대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시작이 반이라는 말 다들 들어보셨을 텐데 문자 전송하는 데 걸리는 단 10초로 여러분들께 제가 신세계를 선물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쯤에서 저 김이나는 처음부터 전문가처럼 투자를 하는 트레이더였을까? 많이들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아닙니다. 저도 코인 시장 맨 처음 뛰어들 땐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손절의 반복이었어요. 어린 시절 제가 좀 유튜브를 다른 분야로 했었는데 그때 운 좋게 또래에 비해 좀 큰 돈을 만지게 됐는데요. 사람이라는 게 욕심의 동물 아니겠습니까? 5천을 만지니 1억을 바라보게 되고 그 다음엔 2억을 바라보게 돼서 그때 시작했던 게 코인 투자였는데 뭐 결과는 뻔하죠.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무작정 뛰어들었으니 계좌 반에 반토막 내고 정말 죽고 싶었습니다. 원룸에서 맨날 라면에 소주만 먹고 그랬는데 이젠 다 추억이네요.
하지만 지금 저의 수익 현황입니다. 2024년과 2025년이고요. 지금 같이 일을 하고 있는 저희 전문가분들이 있어요. 전문가분들한테 제가 도움을 요청해서 한번 회생을 하고 나니까 그 다음부터는 손실인 날보다 좀 수익을 많이 보는 날이 늘어났게 됐던 것 같고요. 이렇게 뭐 달에 한번 해외여행도 가고 뭐 우울하면 쇼핑도 다니고 뭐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다고 말씀드릴게요. 자, 여러분 여기까지 시청해 주셨으면 신세계를 경험하실 일만 남았는데요. 혹시 이래도 의심스러우시다면 그냥 지나가시면 됩니다. 지금도 정보 공유방 인원 증원하기가 힘들어서요. 꼭 필요하신 분들만 아래 번호로 문자 코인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